말에서 내리고 하루를 마치는 동행하마. 안녕하세요. 금요일입니다. 동행하마 오늘 본문은 에스겔서 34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한 주간 말 타고 열심히 달리셨죠? 이제 말에서 내리고 말도 좀 쉬게 합시다. 오늘은 양을 치는 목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. 여러분, 양은 왜 치는 걸까요? 양을 길러서 젖을 짜 먹거나 양털을 깎아서 옷을 만들어 입거나 양을 잡아서 고기를 먹기 위함이죠. 그러려고 양을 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목자는 양이 아닌 신자를 치는, 즉 성도를 가르치는 오늘날의 장로를 말합니다. 그러니 본문의 목자가 할 일은 이런 것들이 아니라 먹여주고 양육하고 고쳐주고 함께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. 그런데 이스라엘 목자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니 보다 못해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을 하시는 겁니다. 내가 내 양을 찾아서 건져낼지라. 그래서 좋은 우리에 누워있게 하겠다. 헤매는 것은 찾아오고 길 잃은 것은 도로 데려오며 다리가 부러지고 상한 것은 싸매어주며 약한 것은 튼튼하게 만들겠다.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목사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. 교회가 크니까 자랑할 게 아닙니다. 기독교인이 많다고 무임승차할 게 아닙니다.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자랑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동행한빛교회 성도가 됩시다.